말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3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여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네, 본문의 말씀으로 이웃과 함께하는 성탄의 계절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은혜 받고자 합니다. 본문의 그 내용을 보면은 여섯째 달이라는 말이 나오지요. 여섯째 달. 뜬금없이 여섯째 달이 뭐냐? 이 여섯째 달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1장 5절에서 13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이 여섯째 달이 무슨 내용인가 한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마리아의 친족되는 그 엘리사벳이 참 아기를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천사 가브리엘의 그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이 천사에 의하여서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아기가 생길 것이다.
그리고 그 아기를 낳았을 때에 이름을 요한이라고 불러라. 이렇게 천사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가랴가, 엘리사벳이 남편인 사가랴가 성전 일을 하는 중에 이제 이런 얘기가 들렸거든요. 교회 일을 하는 중에, 아니 도저히 우리는 지금 아기 가질 나이가 아닌데, 예, 나이도 많고 병수가 다 끊어지고, 정말 아기가 생길 수 없는 상황인데 무슨 얘기냐고 이렇게 말할 때에 천사 가브리엘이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천사다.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은 천사가 얘기하는 것, 그것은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이야기다, 말이다 라고, 만약에 너가 이걸 믿지 못한다면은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네가 벙어리가 될 것이다. 이 그대로 한 내용이 이제 그 누가복음 1장 본문 전에까지 읽어보면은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12월 달이 되면은 항상 생각하는 것이 좀 어려운 사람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해가 가기 전에 이웃과 함께 성탄의 계절을, 성탄절을 맞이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 해를 마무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의 좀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은 말 그대로 이웃과만 함께 생각하는 것은 반쪽 이웃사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진정한 온전한 이웃사랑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웃을 생각하는 그것이 진정한 오늘의 우리가 맞는 이 성탄의 계절에 이 연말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웃과 함께 이 해를 이제 하기 위하여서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연말 되면 시청 앞에 이런 사랑의 온도탑이라는 것도 세웁니다. 자막에 나와 있지요? 사랑의 온도탑. 밑에 조그마한 글씨로 나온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사진은 조선일보 2021년 12월 1일자 수요일 A12면에 있는 그 내용을 제가 이렇게 캡처했습니다. 밑에 조그마한 글씨를 제가 읽어보면 30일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 설치된 사랑의 온도탑의 나눔 온도가 0도에 머물러 있다. 12월 1일부터 운영을 시작하는 사랑의 온도탑은 향후 62일간 모금 목표를 채울 때마다 수원주가 올라간다. 이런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바로 이 2021년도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그리고 이 한 해를 좀 잘 마무리하고 싶다. 보통 사람들의 같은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가운데 이웃을 생각하자. 이게 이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고, 온전히 이웃과 함께 성탄의 계절을 보낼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2월 오늘 5일이지요. 이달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월 달이 되면 물론 그리스도인들은 물론이거니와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또 한편으로는 잘 마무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믿는 성도라면은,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성도라면은 이 달을 헛되이 보내고자 하는 사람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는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새해를 소중하게 맞이하고 싶은 그 생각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마음을 더 가질 것입니다. 평소에 좀 부족했다면 이달만이라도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을 좀 더 갖기를 소망해 보는 것입니다. 자, 첫째로 그렇다면은 이웃과 함께하는 성탄절에 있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알아야 할 것은 뭐냐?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즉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삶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평소에 12월 달뿐만 아니라 1월 달부터 지금까지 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오늘 우리들이 갖는다고 하는 것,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오늘 우리들의 삶은 좀 더 신앙인으로서 보여질 수 있고, 또 이제 12월 달 맞이하여서 이웃과 함께 할 때에 좀 더 성경에 맞는 이웃과 함께를 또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 인간과 함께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장 귀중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그 천국에서, 아름다운 천국에서 낮고 천한 이 땅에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설교 말씀 중에 가끔 하는 말씀인데요. 인생의 진정한 셀파는 예수 그리스도이다. 셀파가 뭡니까? 한 번도 못 간 길을 인도하는 사람을 가봤던 사람이 인도함을 받는, 한번 가본 사람을 셀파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등산 계통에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요. 이 셀파들은 등산하는 사람들의 그 짐을 옮겨주면서 자연적으로 꼭대기까지, 꼭대기 주변까지 올라가는 길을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 한번 가봤기 때문에. 어디로 가면은 큰 구덩이에서 안 되고 어디로 가야 된다 하는 것 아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다고 할 때 예수님은 우리가 지금 가야 할 그 천국에서 오신 분이란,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마지막 또 천국으로 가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종교가 많이, 많이 있지만은 그 많은 종교들 중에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믿는 길밖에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우리가 지금 가야 할 천국에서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요한복음 3장 16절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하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찬송가 403장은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이렇게 노래하지요. 찬송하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 성탄의 계절만이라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과 함께하는 구체적인 행동이 무엇일까요? 동료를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사는 가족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배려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해 준다. 그게 배려 아닙니까? 사람이 타락했다고 할 때에 타락했다고 하는 그 타락은 뭡니까? 배려가 없습니다. 다 자기 중심적입니다. 생각도 자기 중심, 행동도 자기 중심. 이웃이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동을 하든지 그것은 다 잘못됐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하는 것, 이것만이 참이요 진리. 이렇게 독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람이 타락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이 뒤집어져서 아, 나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이웃도 있구나. 위를 쳐다보면 아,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 배려라는 말에는 진정으로 이웃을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부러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려고 하나님께로 안 가려고 해서 그렇지, 진짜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사람은요, 자연적으로 하나님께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일부러 안 믿으려고 하고 안 하려고 해서 문제지. 예? 진짜 이웃을 배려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찾게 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리고 내가 있고, 아, 나 말고 이웃도 하나님께서는 두셨구나. 만드셨구나. 그래서 진정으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생각으로 사느냐? 바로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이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생각되는데, 아, 저 사람은, 저 이웃은 이 문제를 이렇게 생각하네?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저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아, 이 문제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뭐 어떤 단체나 회사에서 일을 잘되게 하기 위하여서 어떤 일을 합니까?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회의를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생각을 집합시켜서 회사라면 회사, 단체라면 단체가 좋은 길로 나아가게, 또 이윤을 많이 남기게, 그런 이제 생각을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이제 결집하는 것. 그게 회의가 아닙니까? 회의 없이 그냥 자기가 생각한 대로 뭐 해나가는 것은 그건 독재죠. 독재. 북한과 같은 독재. 예. 근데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보면 독재자이시지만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 있어서는 하나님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분이라는 것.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이웃을 생각하고 이 성탄의 계절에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올바로 이웃을 뭔가 마음을 쓰고 도와줄 때도 이웃의 마음을 상하지 않고 좋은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고 감동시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내 주장대로 내 뜻대로 뭐 내 이름 나기 위하여서 어떤 이웃에게 어떤 좋은 일을 베풀 때는 거기에는 분명히 문제가 되어 있게 마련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든지 상하게 한다든지, 예? 우리 사람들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고 자기 이름이 나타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뭔가 문제가 있는 이웃과 함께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더 구체적인 설명으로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 바로 이것이 이웃과 함께하는 성탄의 계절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사가랴는 믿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일이 이룰 때까지 벙어리가 될 수밖에 없었지만은 마리아는 하나님의 일을 인정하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 1장 38절에 보면요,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세상에 처녀의 몸에 아기가 생긴다고 하는 이 소식을 듣는 사람치고, 그리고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반문했을 때, 봐라, 너 친족, 응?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마리아의 친족 관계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 친족 엘리사벳이 벌써 아기를 가진 지 6개월이 되지 않았느냐? 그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의 여섯째 달에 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의 몸에, 사가랴의 부인 엘리사벳의 몸에 아기가 생기고 난 뒤에 6달이 지나고 난 뒤에 마리아에게 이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비록 1장 38절에 마리아가 이렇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건 참 믿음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내용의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은, 그래서 본문의 내용에 사가랴가 마리아를 향하여서 은혜를 받은 자요. 28절에 1장 28절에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요. 그리고 30절의 말씀에서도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는 내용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근본적으로 내뱉은 말은 그것 아닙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나는 교회를 핍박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은 나를 사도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고 하는 무슨 말씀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믿음으로 되었다. 믿는다는 것입니다.
거리마다 아기 예수님 탄생을 기리고 찬양의 메아리는 우리의 가슴을 뭔가 두근두근하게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온전한 이웃과 함께하는 것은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는 것은 믿음으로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말은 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은요, 현실에 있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마리아의 그 마음 자세, 믿음이 아니고는 이거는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세상에 천사 아니라 천사 할아버지가 와서 말을 하더라도 처녀의 몸에 네가 아들 갖는다. 무슨 말이냐고. 나는 사내를 가까이 한 사람이 아닌데, 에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어. 이렇게 내팽개칠 수도 있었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보내신 그 천사의 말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즉 천사의 말을 믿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은혜를 받은 자요. 오늘 우리들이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이 증거는 믿는 자요. 믿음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지. 그래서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로 믿는 믿음과 함께 12월을 맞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받은 은혜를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우리 함께 소망합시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맨 처음에 읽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 33절까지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자막에 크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